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입니다. 앞에는 계속 숫자만 나와요. 예, 민수기가 인구조사기 때문에 숫자만 나오고요. 47절부터 54절까지 보겠습니다. 1장. 함께 보신 말씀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54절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1장 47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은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 자, 민수기는 그 기록 연대가 BC 1450년, 이게 모세 오경이 BC 1450년으로 보는 거예요. 1500년 전에 모세 오경이 기록됐다. 민수기는 1450년에서 1400년 정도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광야에서 시내산에서 받은 말씀, 그리고 광야에서 부분 부분을 기록했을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민수기의 핵심은 인구조사입니다. 인구조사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핵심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방황입니다. 방황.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방황하는 그런 과정을 쭉 기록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역시 이제 출애굽 1세대를 인구조사했고 또 2세대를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방황했던 그 기록들을 민수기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방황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야기. 우리 이야기하고 딱 이렇게 접목해서 봐야지 이 성경의 의미들을 쭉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1장 앞에서 쭉 인구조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장정만 60만 명이 나옵니다. 우리 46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46절, 1장 46절 시작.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60만 3,550명. 60만, 60만. 장정만 60만 명이었으니까 이제 또 다시 말씀드리면 200만에서 한 가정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200만에서 250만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군의 대형들을 딱 짜고, 그 다음에 군대 조직을 개편하면서 인구조사를 쭉 하게 됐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조사 대상에서 레위인들은 제외됩니다. 숫자에서 제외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들 레위인들의 고유 직임을 또 오늘 본문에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레위인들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이제 그 숫자에서 제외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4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아멘. 다 숫자를 세는데 레위 지파만 뺐다. 자, 그것은 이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주의 종은 성도와 구별하여서 세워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의 종은 성도들과 구별해서 세워졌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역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죄를 넘어가실 수는 없고. 그래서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중보자가. 그래서 이제 그 중보자는 역시 예수님이고요. 이제 그 중보자를 레위 지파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정하셨다. 선택하셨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출애굽기 살펴봤는데 출애굽기 19장 여기 이렇게 기록됩니다. 출애굽기 19장 11절 12절. 시내산에 강림한 것이니 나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경계를 갖다가 딱 정해놓고 올라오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자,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어떤 경계 이상 올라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죽이시겠다. 그냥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죄인을 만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경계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이제 하나님께서 성막에서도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지성소도 아무나 못 들어가요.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한 차례 피를 가지고 들어갔던 것이죠. 그래서 죄가 있으면 거기서 즉사하는 그런 좀 무시무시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나실인의 규례를 보면 아시겠지만 나실인의 규례도 특별히 거룩성을 요구하는 거예요. 나실인. 사사들이라든지 레위인 제사장들. 나실인 규례를 해가지고 특별히 거룩을 깨끗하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갖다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나실인 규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언약궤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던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홉니와 비느하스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를 빼앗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엘리 제사장이 그 충격으로 목이 부러져 죽고, 그리고는 이제 그 블레셋 막 그래서 이제 다곤 신상에 갖다 놔니까 신상이 막 다 목이 부러져 죽고 막 전염병이 퍼지고 막 난리 나버리니까 이제 빨리 보내라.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비나답의 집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 언약궤가 이제 덜크렁 거리면서 떨어지는데 웃사가 그걸 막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웃사가 그걸 이렇게 기울어서 떨어질 뻔했던 그 언약궤를 이렇게 잘 받았는데 그 자리에 즉사해버렸단 말이죠. 이게 해석이 안 돼요. 이게 복잡한 얘기입니다. 그게 뭐가 잘못됐냔 말이에요. 언약궤가 떨어질 뻔한 걸 갖다가 받은 게 뭐가 잘못됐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언약궤 손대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나님께서. 그냥 이 언약궤는 아무나 손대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웃사가 거기 그 자리에 즉사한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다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 거룩하게 구별하신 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에게는 허락했는데 즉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지 못하고 오벳 에돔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언약궤를 오벳 에돔이 이렇게 이제 언약궤를 잘 모셨는데 그 집이 그냥 축복을 받아버려요. 이제 그런 장면들이 쭉 기록되는데 역대상 13장, 사무엘하 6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웃사 문제는 좀 자세히 좀 다루도록 하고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구분하셨어요. 이렇게 따로 숫자를 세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선지자들을 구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하게 하셨습니다. 신약으로 내려오면은 이제 사사들을 구분하세요. 마태복음 10장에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을 따로 구분하시고 이제 그 뭡니까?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 사명이 쭉 10장에 나오죠. 그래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에서 이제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구분하셔서 사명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의 위임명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가서 제자 삼고 세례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럼 임마누엘 축복으로 하시겠다. 그 말씀이고요. 뭐 또 요한복음 21장, 예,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이제 여러분들 사도성을 제가 새벽 예배 때 말씀드렸지만은 사도성, 그러니까 이제 사도로 인정을 받으려면 이 사도성이 왜 중요하냐면 서신서를 쓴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까지가 정경이라고 봐야 되냐 이 문제예요. 그러면 사도가 썼던 것만 정경으로 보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죠? 그 다음에 베드로 전서, 야고보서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 사도성을 인정할 때 조건이 뭐냐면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했느냐 이 문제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냐, 예수님 부활을 확인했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냐 말이에요. 여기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닌, 이 사도가 아닌 사람이 썼던 서신서라든가 이런 것은 정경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정경에 확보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될 수 있는 사도의 글은 그게 조건이 그거예요. 예수님이 제자여야 되고 그 다음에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의 친동생이 쓰잖아요. 야고보서. 야고보서가 예수님 친동생이에요. 그러니까 야고보서 기록은 이제 친동생으로서 예수님을 겪었고 그리고 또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경으로 포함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을 말씀하시면서 구분하라. 주의 종과 성도를 하나님께 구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 두 번째, 이들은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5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50절 시작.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아멘. 자, 레위 지파에 대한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는데 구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모세, 그 다음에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 사도로 쭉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제 구분하시는 주의 종들, 이들은 따로 구분해서 성막을 섬기게 하셨고 거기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따로 구분해서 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언약궤를 관리하는 것, 말씀을 관리하는 것을 따로 하나님께서 구분하셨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사를 전달하는 그런 사명을 맡았습니다. 쉽게 말해 이제 청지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청지기는 그 국어사전적인 의미가 그런 거죠. 주인이 맡긴 것을 위탁해서 관리하는 사람. 주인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 중요한 일들을 맡겼어요. 이 청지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청지기를 갖다가 디도서 1장 7절에서는 교회 감독으로 봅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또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서는 교회 구성원들을 말하는 거예요. 청지기. 장로님들, 권사님들, 청지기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이 청지기들에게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하나님께 바치게 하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 청지기들. 그래서 이 청지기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셔요. 그 청지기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또 야벳 족속들인 거예요. 야벳 족속들이고 이제 셈족. 그래서 이제 이들이 세계 1등 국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들을 잘 맡아서 충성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중요한 직분과 복을 다 내려주셨어요. 여러분들 이 축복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계 1등 국가가 되고 지도자 국가가 됐어요. 그 사람들이 세계를 주도해요. 그 사람들이. 청지기가 되어서 주님을 잘 섬기는 그 요직에 있는 사람들. 자기 시간과 물질과 자기 시간 드리고 물질 드리고 몸을 드리고 헌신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다 드리고. 손해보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손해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기에다가 바친 것에 100배로 부어버리셔요. 그런 은혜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0배로 하나님께 부어버리셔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주의 종 하나님께 세우시는데 주의 종 세우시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었습니다. 절대 주권. 그래서 주의 종의 이거는 참 이게 논란이 많아요. 여러 가지 뭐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이 주의 종 문제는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으로 세우셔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거예요. 이제 성경에 나타나는 그런 리더십을 얘기하는데 리더십은 개발되는 것이 아니고 출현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리더십은 하나님께서 그냥 딱 정해서 딱 꽂아버려요. 그냥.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선택이었고요. 절대 주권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고등부 때 제 2년 후배, 예, 이제 하여튼 뭐 결국은 이제 신앙을 못 하더라고요. 신앙 이제 그냥 자기가 하고 싶대요. 그냥 하고 싶어서 신학에 대해서 왜 하려고 그러냐? 하고 싶대. 그게 맞나? 이제 결국은 신앙 안 돼요. 이제 이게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정하신 사람은 피할 수가 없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또 책 한 권을 얘기해야 돼요. 스펄전 목사님이 했던 목회자 후보생에게 여러 가지 글들이 있지만은, 자, 하나님께 주권적으로 선택하십니다. 자, 여기 레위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성도와 구별하여 세우셨고요. 그리고 그는 주의 종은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 세 번째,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라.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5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레위인을 따로 구분하셔서 주의 종을 구분하여서 증거의 성막, 교회를 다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막에 대해서 수많은 일들이 많죠. 많은 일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거를 다 레위인들이 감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레위인들이 그것을 인도하고 관리하는 그 사명을 맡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역시 이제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이제 요한복음 21장 베드로 사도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그래서 이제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하십니다. 그리고 네가 너는 원치 않는 길로 나아가리라, 이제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모든 교회에 관련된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주의 종에게 위임을 하시게 됩니다. 모든 책임을 거기다가 부여를 하셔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레위인들은 기업을 받지 못합니다. 대신에 전혀 기업을 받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에게 기업이 되신다. 그래서 사실상 주의 종이 화려하고 멋있는 것 같은데 정말 무슨 뭐 고난이 다 오고 그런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쇠락할 때는요, 교회가 쇠락할 때는 레위인만큼 비참한 사람이 없어요. 예. 주의 종만큼 정말 초라한 사람이 없어요. 교회가 부흥할 때는 그렇게 멋있는데 교회가 쇠락할 때는 그렇게 초라한 거예요. 또 주의 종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뭐 사무엘 그 다음에 나단 선지자, 뭐 구약의 선지자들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회가 그냥 사람들이 시험 들어가지고 막 이럴 때는 뭐 그냥 핍박받고 고생 고난 받고 그런 거예요. 그냥 오직 정말 복음 때문에 하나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나중에는 그들이 이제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을지언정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성도들은 또 이제 반대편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업을 허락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기업을. 그래서 일반 은총 분야에서 여러분들 뭐 다윗도 그랬고 솔로몬도 그랬고 하나님께서 그냥 신앙 좋은 평신도는요 왕 되버려요, 왕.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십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그렇고 조지 워싱턴 미국의 초대 대통령, 그 다음에 여러분들 100달러짜리 그 인물이 누군지 아십니까? 벤자민 프랭클린. 100달러짜리 벤자민 프랭클린. 탁월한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죠. 빅토리아 여왕, 세계를 주도했던 빅토리아 여왕도 아주 그냥 충실한 신앙인이었고, 이렇게 다 맡기시는 거예요. 록펠러, 그 다음에 뭐 존 워너메이커 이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던 사람들이죠. 주의 종들은 여기서 벗어나요. 예, 주의 종들이 벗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신앙생활 하나님 바로 쓰셔서 하나님께 큰 기업을 맡기시고 정말 하나님 귀하게 쓰시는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자, 레위 지파는 이제 그와 별도로 레위 지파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성도와 구별해서 따로 세우셨고, 그리고 이들에게 교회를 섬기게 하셨고, 그리고 교회를 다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예, 겸손하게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깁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지금 구분하신 장면이 오늘 민수기 1장에 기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선한 청지기가 되셔서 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기업 정말 거기에서 하나님 축복을 받으시고 하나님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